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 아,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 누구도 날 막지 못해. 아,
뒤져 임마. 잘 가고.
어서.
이게 사기캐지 뭐냐? 어, 일단은 아나의 바스테트 챌린지, 빠른 대전, 아케이드 또는 경쟁전에서 구승을 달성하세요. 일단 아홉 번만 이기면 된답니다. 아케이드는 어... 있네요. 어, 빠데나 돌리겠습니다. 어, 안해요. 오, 잘가. <laughs> 개웃기네. 아, 너들 재밌다, 야. 다이너마이트 빠졌고. 나 위치 모르네. 와, 야, 이거를 헤드샷을 맞추네. 오, 좀 할 줄 아네. 야루나. 오, 좀 할 줄 아네. 아니, 진짜 이거 위도우 개사기캐 너프 안 하냐? 뒤져라, 망령! 뭐야, 나, 뭐야. 밀었네? 뭘 easy clap이야, 위도우한테 <laughs> 한 번밖에 못 이겨놓고. 다 끝나가는 게임에다가 날 불러놓은 거지. 다 끝나가는 건 아니군요. 아, 또, 저, 저. 어, 나 위도우 보면 혈압 올라. <laughs> 아, 위도우! 아, 진짜 위도우 전망게임. 어, 위도우 전망게임!
아니 저거 왜 안 죽는데? 야! 세 번을 뵀어, 세 번을! 아니 아니 세 번을 뵀는데. 위도우, 아니 뭐냐 저거 겐지 있네. 겐지랑 정크랫, 짱크레. <clears throat> 일단 덫부터 부숴야겠지?
오, 사, 삼, 이, 일. 공격을 시작합니다.
쟤 바보냐 진짜?
침착해.
아니 대놓고 있는데 뭔데 이거? 아! 아 변태 새끼 진짜! <laughs> 너희 개새끼, 너희 새끼, 어?
오, 그대의 여신님이 함께하길.
어 감히 이 층에서 존버를 타? 너희 새끼 뒤져 임마. 한 번 당하지 두 번 당하냐? 멍청한 녀석.
충분해. 뭔가가 느껴지려 한.
멍청한 녀석. 야 위도우, 야 메르시 떼고 싸워! <laughs> 니가 그러고도 남자냐? <coughs> 메르시 떼고 싸워라. 치사하고 비겁한 녀석. 치사하고 비겁한 녀석, 메르시 떼고 싸워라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 아, 날 막지 못해. 아,
뒤져 임마. 잘 가고.
어서.
이게 사기캐지 뭐냐? 아 맞다, 쟤 월에 켜져 있지. 호! 악! 난사!
어! 개 아파!
치료가
개 아픔! 졸라 아픔! 살려주셈! 살려주셈! 어, 뭐야 저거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뭐야 쟤는 또. 삐! 뭐가 날아갔어.
내가 화물을 움직이겠어.
빠빠빠바바빠. 뭐야 이거 헤드 맞았는데 안 죽음. 위도우가 이렇게 사기캐입니다. 에? 이런데 너프를 안 하는 게 말이 되냐고! 이런 개사기캐 들고 이런 개사기캐한테 어? 너프를 안 먹인다고? 말이 안 되지. 이놈들 이놈들. 뭐야 나 이거 점멸이 안 보여. 야 뭐야 이거 점멸이 안 보여. 야 뭐야 이거 버그야? 뭔데 이거? 트레이서. 어 뭐야 이거 버그인가? 잠깐만요. 점멸이 안 보여요. 어? 뭔데 이거? 뭐야 너프했어? 와, 아니 나 왜 점멸이 안 보여? 뭐야 이거 언제 패치했어? 뭐야 한조 개 잘하네? 아니 나 점멸이 안 보여서 몇 갠지 구분이 안 가네? 왜 안 보이는데 이거? 야, 이 층에 있는 거 어떻게 잡음?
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.
미안. 아 저거 아직 너프 안 했지? 생각해보니까. 어... 아 이거 왜 점멸 안 보이는데? 아 몇 갠지 안 보이잖아. <laughs> 이거 뭐야 점멸 언제 패치했어? 어 이제 보이네? 무슨 버그야? 버그야 패치야? 트레이서. 뭐야 보이잖아. 아니 버그 걸렸네? 무슨 버그냐 대체? 아니 점멸이 안 보이잖아. 디바 있네. 아니 진짜!
개박! 없어. 어? 나니? 나니? 와! 아하하하하! 죽음의 메아리가 남아있다, 나에겐. 나에겐 죽음의 메아리가 남아있다. 빵, 빵. 잘 가고! 빵이야, 빵이야, 빵이야. 잘 가고. 빵이야, 빵이야, 빵이야. 아니, 왜 내가 자는데? 죽어! 안 보여. 올 테면 오든가. 올 거면 오든가. 죽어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어? 어, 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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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 일로 와. 워호! <laughs> 아니? 잘 가고. 하하하하하. 이름 귀엽다. 몰랑이래. 나도 저런 이름 갖고 싶다. 뒤져라. 뒤져라. 망령.
제가 여기 있어요. 공격력을 높여드리죠.
죽어라 망령. 너 한 대 맞았지?
내면의 힘을 폭발시켜.
아, 저거 맞췄으면 진짜 개쩌는 건데. 트레이서 되게 거슬리게 하네 저거. 뭔가 여기 어크 얘들아까지 나왔는데 그 다음을 안 봐서 모르겠네요. 와, 여기 잘 잡히네.
호라이즌 달기지로
하스스톤 하러 가자. 저거 에바잖아요. 삼 위도 어떻게 이겨? 우리 삼한조네. <coughs> 야, 저거 어떻게 이겨? 들어가 디바. 너로 정했다. 아니 진짜 저거 개치사한 놈들 아니냐?
내면의 힘을 폭발시켜.
아, 한 대! 한 대! 진짜 한 대! 죽어! 어쩌라고! 알라 어쩌라고! 알라 신민니? 뒤져! 어쩌라고!
남은 시간
어쩌라고! 안 궁금하다. 네가 뭐가 나오든. 내 알바냐?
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.
내 알바냐?
<coughs> 아무도 뒤지지 않는다. 어, 뭐야, 다이너마이트! 와, 어허. 이걸 못 민다는 게 말이 되니? 밀었네. 못 밀 수가 없지. 에반데요. 아, 바스티온? 아, 솜브라 있는데 바스티온을 꺼내주는 거야 지금? 정크랫도 있는데요. 잡았다 이 자식! 건우야로. 메르시컷! 잘 가시고. 안 할 건데? 안 갈 건데? 방벽 깔아! 나이스! 아! 이걸 밀어봐라! 이거 막아봐라! 막을 수 있으면 막아봐라. 막을 수 있으면 막아봐라. 막을 수 있으면 막아봐! 어, 막았네! 메르시님! 메르시 없네?
我感觉好多了。起来吧，
어쩌라고요?
冻住，不许走。
어, 스스로 얼음에 들어갔네? 동상되고 싶었구나.
움직이고 있어요.
얼려버려! <coughs> 얼려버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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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지?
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?
메르시컷! 조져버려! 잘가! 오!
꼼짝마! 움직이지 마세요.
다 죽어! 어? 이제 또 한 놈이 뒤를 돌 것이야. 아니! <coughs> 날려가, 장전 개봐. 어, 잡았네? 힐 밴!
고통에서 배우거라.
얘들아, 뒤로 빼! 헛! 들어가라, 트레이서! 들어가라, 트레이서!
내가 계속 치유해줄게.
죽으시고요!
치료받아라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어, 재웠다.
엄살 부리지 마.
와, 다이너마이트! 미안해, 내가 류재홍이 될, 뭐요?
온 세상을 상대할 수 있을 것 같아.
미안해, 내가 류재홍님이 될 순 없었어. 와!
갈 시간이야.
감사.
금방 올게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이엠피가 거의 충전됐어.
잡았다.
죽음의
와하하하! 살려주시오! 죽어!
치유 증폭.
하하!
반갑다.
나 힐 근데 얼마 안 했네? 나 딜러였구나.
적 포탑이
와, 잠깐, 개 아픔, 개 아픔, 졸라 아픔.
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?
계속 치유해. 고통이 밀려올 거야.
가라, 리퍼!
어른들 말씀이 적 포탑을 파괴. 네. 나 불붙었어. 안녕.
하나, 둘.
여기 저 포탑이 있어.
뭔 소리야.
엄살 부리지 마. 적 포탑을 파괴.
오, 야, 개 아픔.
궁극기가 준비됐어.
좀 아플 거야.
내가 계속 치유해줄게.
하타! 가세요! <coughs> 뽕은 주고 간다! 됐어. 아니네. 안 된 것 같네. 아홉 번 아나스킨 얻었습니다.
아홉.
바스테드. 오케이. 아, 내일은 부캐해야 되네. 아, 고통스럽다. 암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오는데 정말 많은 여정이 있었고 많은 패배밖에 없네요. 어이씨, 아홉 번 이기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. 세 시간은 걸린 것 같은데. 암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